예, 안녕하세요. 서, 서울 서초을 강석훈 의원입니다. 장시간 동안 국정감사 받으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십니다. 저는 그 아까 존경하는 조원진 의원님께서 좀 지적하신 내용인데요. 정유사와 그, 그 주유소 사이의 어떤 불공정 계약에 대해서 질의를 하려고 합니다. 그동안 공정위가 석유 정제업자와 주유소의 공정한 거래에 관한 기준을 제정하는 등 다양한 그 노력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, 현재 상황, 시장 상황을 놓고 보면 계약 상황이 아직도 불공정한 상황이 많고, 특히 예를 들어서 어, 혼합 판매의 경우에는 전국의 백, 어, 만 이천칠백여, 칠백 개의 그 주유소 중에서 자영 주유소가 구천팔백 개 정도로 칠십칠 퍼센트에 해당되는데, 여기에 이런 폴사인 주유소 중에서 혼합 판매를 실시하는 주유소는 한 개도 없는 것으로 데이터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럼 이런 일이 왜 이렇게 되는가에 대해서 저희 의원실에서 좀 분리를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그 일단 정유사들의 그 계약 형태를 놓고 보시면 기본적으로 주유소는 어, 기본 계약을 통해 전량 또는 상호 합의하에 어, 일 년간 해당 정유사로부터 유, 유류를 구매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일 년 이내에 이, 이 계약을 해지 또는 변경하는 경우에는 위약금이 있는데 손해배상으로 최근 삼 개월간 삼십 퍼센트의 매출액의 삼십 퍼센트를 지불하게 돼 있고요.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일 년 단위의 기본 계약에도 불구하고 시설물 지위, 시설물 지원 등의 사유로 인해서 오 년간 장기 계약을 하는 것이 아주 일반적인데요. 오 년간 장기 계약을 하는 그 사이에서도 계약을 해지하기 위해서는 시설물 계약을, 어, 시설물 지원 금액 전액과, 그러니까 몇 년이 지났어도 금액 전액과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의, 어, 그 취득가액의 삼십 퍼센트를 정유사에게 지급하는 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재 계약서가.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 놓고, 예를 들어 보시면, 다음 다음에 예를 한번 들어드리면, 다음 장 부탁드릴게요. 보시면, 그래서 이런 데이터가 현실로 나오는데, 어, 주유소가, 어, 그 이 년간 월, 월 평균 매출액 십사억 원이라고 했을 때, 그리고 시설물을 일억 원을 지원받았다라고 하고, 이 년 후에 이걸 해지하려고 하면, 이 년 후에도 시설물을 일억 원을 지-, 지원받은 거에 대해서 여기다 삼천만 원을 추가로 해야 돼서 일억 삼천만 원의 위약금을 물어야 하는 것에다가 최근 삼 개월간의 매출액의 삼십 퍼센트를 하니까 약 십일억 칠천만 원이 됩니다. 그러면 이 두 금액을 합치면 십삼억 원이 되는데, 그러니까 위약, 계약을 해지하거나 변경할, 해, 해지하려고 하면 이런 십삼억 원의 거액을 물게 되어 있는 구조로서 실질적으로는 해, 그 계약 해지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입니다. 또한 혼합 판매의 경우에는요, 보시면, 어, 주유소가 혼합 판매를 하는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물건을 인수받은 다음에 어, 일반적인 주유소의 경우에는 칠 일 이내에 어떤 하자가 있는 경우에 그, 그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데 혼합 판매 주유소의 경우에는 즉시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못하게 돼 있고요. 혼합 판매 주유소에만 어, 일반 주유소에는 없는 그 상품권 취급 수수료를 징수한다거나 또는 어, 수시 실사 규정을 지어서 그 언제든지 주유소의 그 해약을 정상 영업을 방해할 여지가 있고, 또한 혼합 판매 제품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주유소의 보너스 카드에 마일리지 보너스를 안 주는 측의 다양한 형태의 계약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해서 에스케이 주유소, 에스케이에너지의 장석수 증인께 잠시 좀 여쭤보겠는데 앞에 좀 잠깐 나와주십시오. 예, 그동안 석유산업, 어, 정유산업 발전을 위해서 수고를 많이 하셨고요. 또한 이 문제가 에스케이에너지의 어, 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만, 어, 우리나라 일 위 업체이기 때문에 불렀다는, 어, 모셨다는 점을 양해, 어, 이해해 주시길 바라시고, 어, 제가 드린 이런 팩, 이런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?
네.
그럼 매출액의 삼십 퍼센트를 에, 그 위약금, 그러니까 위약금 하는 건 너무 과다한 불공, 불공정 계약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?
지금 삼십 퍼센트라는 룰보다는요, 그 각 계약 관계별로 그 위약금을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시-, 지금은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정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
저희가 입수한 그 계약서, 계약서에 의하면은, 어, 주유소에게 공급한 직전 연도 해당 분기의 석유 제품 공급 매출액, 직전 분기의 매출액 또는 최근 삼 개월 매출액의 큰 금액에 대해서 보통 삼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을, 어, 에스케이에너지의 위약금 및 손해배상금을 지급해야 한다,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사실이 아닌가요?
어, 과거에 그런 계약이 있었는데 그게 안에가 삼십 퍼센트 규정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그 계약 당사자 간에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최근에는 십 퍼센트 선으로 다 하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장기 계약, 매약, 장기 계약의 경우 이걸 해지하려면은 일정한 기간이 한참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애초에 공급한 그 가격으로 위약금을 매겨서, 위약금을 매기고 거기에다 삼십 퍼센트를 부과하는 건 지나친 불공정, 어, 행위 아닌가요?
지금 그 육십 퍼센트가 이 기간이 지나면 저희는 잔존가액으로 다 처리를 하고 있으며, 저희가 캐노피나 시설 지원에 대해서는 이 sunk cost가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걸 재활용하기가 어렵습니다. 이러한 과정의 애로사항은 있습니다.
어, 이렇게 그래도 그 상대적으로 교섭력이 강한, 에, 정유사에서 그 어디야 주, 주유소랑 이 공정한 계약이 될 수 있도록 향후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예, 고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어, 공정거래위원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.
예.
제가 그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이런 식으로 그, 그 주유소와 정유사 간의 계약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아셨습니까?
제가 알기로는 지금까지 소비자들 또 혼합 판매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있고 또 혼합 판매로 표시하면 주유소 측도 그걸 좀 싫어한다, 꺼려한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보니까는 이제 위약금 부담이 굉장히 큰 것으로 그것 때문에 바꾸고 싶어도 바꾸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쪽 그 증인이 얘기한 거하고 약간 좀 팩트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것들은 저희가 좀 더 확인을 해서 이렇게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이 사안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판단, 어, 조사하신, 조사하신 다음에 종합감사 때 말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일 분만 더
예, 예.
네.
쓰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그, 요번에 그 일감 몰아주기의 적용 사례에 관한 건데요.
쓰세요.
현재 지금 일감 몰아주기가 그, 어, 상장회사와 비상장회사의 경우 의결권 기준으로 해서 일감 몰아주기 대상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주목하는 거는 그, 일, 그 적용 대상을 할 때 그것을 의결권 기준으로 할 거냐, 소유 지분 기준으로 할 거냐 이슈가 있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. 예를 들어서 현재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전체 백 주가 있다고 하고 총수 일가가 이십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, 스물아홉 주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경우에는 현행 그 법상으로는, 그러니까 시행령상으로는 이 총수 일가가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실제 만약에 저 중에 자사주가 이십오 퍼센트가 있다고 하는 경우 실질적으로 저기 그 총수 일가의 실질적인 지배력은 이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자사주를 빼, 분모에서 빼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십구 퍼센트가 훨씬 높은 삼십 몇 퍼센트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저희 일감 몰아주기 법령의 취지상 이렇게 보는 것이 더 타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공정거래위원장님 생각은 어떠신가요? 그러니까 총 의결 자사주 원래 그냥 총수 기준으로 하면 삼십 퍼센트가 안 되지만 의결권이 없는 자사주를 제외하고 나면 삼십 퍼센트를 넘어가는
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법에서 지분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지분이라고 했을 때 지금 해석을 저렇게 의결권 있는 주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지 그게 또 하나의 의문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.
이제 요, 이제 마친다.
그러니까 지금 예, 그 의결권 비율로 하는 것이 이 일가몰의 의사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는 측면에서 보면은 의결권 비율로 하는 것이 더 부, 뭐 부합된다 이렇게 판단은 됩니다.
이거를 해보면 잠시 한 말씀 드리면 실제 여기에 저희가 회사, 회사라는 이런 회사들이 현재, 현재 의결권 전체 기준으로 하게 되면 삼십 퍼센트가 안 돼서 어, 대상에, 대상에서 제외가 되지만 의결권 기준으로 하게 되면 자사주를 뺀 의결권 기준으로 하게 되면 대상이 되는 회사들입니다. 매우 민감하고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검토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
제가 좀 더 심도 있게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문제는요. 예.